자, 1 더하기 1은 2고요. 자, 여기서 수업 끝. 오늘 숙제 낼 테니까 다음 주 목요일까지 해요.
선생님, 숙제를 왜 해야 돼요?
선생님이 몇 번을 말했잖아. 숙제는 집에 가서 하는 거라고. 안 해온 새끼들은 다 뒤질 줄 알아!
아니, 선생님, 제가 왜 숙제를 안 해요? 그치, 알랑아?
선생님도 마음이 있었다. 자, 수업 끝!
아, 이 문제가 뭐였지? 야, 너 아냐? 너도 모르지? 아, 수학이는 이렇게 보면 진짜 어렵다니까. 아, 지금 내시니까 조금만 놀까? 아, 조금만 놀자. 아, 그러면 숙제를 빨리 끝낼 수 있잖아. 그래, 주말에 하자. 아, 자꾸 귀찮게. 그러면 안 놀 수도 있잖아. 그래, 게임 한 판 하고 놀자.
알랑아 토토, 오늘은 선생님이 내준 숙제를 먼저 하렴. 안 그러면 몽둥이 한 대 50대.
알레라, 오늘은 숙제는 토요일에 할까? <laughs> 그럼 오늘 축구하러 갈까? 좋았어. 그럼 네가 수비해.
자, 숙제 다 냈겠죠? 자, 1 더하기 1은 2. 자, 22페이지부터 25페이지까지 숙제하는 새끼들은 전부 좋아하는 거예요. 선생님이 뭐랬죠? 숙제 안 오면 죽여버린다고 그랬죠? 안녕히 토토. 숙제는 다 했죠?
아, 큰일 났다. 숙제도 하나도 못했네. 아, 그러다 좆됐는데. 그렇다면 그래, 베끼는 거 어때? 좋아. 그럼 몰래.
자, 1번 문제 나갑니다. 햄스터가 해바라기 씨를 7개를 줬어요. 그중 2마리가 해바라기 씨를 3개를 먹었어요. 자, 나머지는 몇 개일까요? 맞아요.
네 개예요. 자, 정답 맞춰주세요. 특히 알랑이 토토, 너 숙제 안 했구나. 너 학교 끝나고 죽여버리러 교무실로 따라와.